사심과 편견 없이 세상을 들여다보면 당연히 제대로 보일 텐데, 사심이 있고 편견에 빠져 있어서 지금 현실을 제대로 못 보고 있다.
발끝도 못 쫓아온다 이런 표현을 써주셨는데 2차 전지 관련 K기업 가운데 좀 독보적인 기업들 좀 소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요 8개 있는 회사들이 평균적으로 앞으로 3, 4년 뒤에 10배가 오를 주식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게 그냥 한 얘기가 아니고요.
네.
제가 이제 금양에서 이제 IR 맡고 있고요. 조만간 이제 베스트셀러 작가가 될 <laughs> 예정에 있는 이제 박순혁 이사입니다.
<laughs>
<laughs> 예.
네, 맞습니다. 이번에 K배터리 레볼루션이라는 책을 쓰셨고 현재 예판 중에 있으신데 벌써부터도 판매가 되게 잘 되더라고요.
예. 예, 예, 예약 판매 중입니다. 예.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예.
네.
안 그래도 이제 출판사 쪽에서 이제 예약 판매 중인데 숫자가 이제 좋게 나오고 있다고, 베스트셀러에 이제 조짐이 있다고 되게 이제 좋아를 하고 계십니다.
네. 아, 네.
예.
이 책이 어떤 책이길래.
<laughs> 이 책은 이제 한국 배터리 산업을, 그러니까 배터리를 이제 좀 제대로 이해하기 위한 이제 뭐 좀 그런 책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laughs> 네.
덧붙여 갖고 이제 고기를 잡아주는 것보다 이제 고기 잡는 방법을 이제 가르쳐 준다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네. 네.
사실 그 현대 세상 바쁜데 뭐 고기 잡는 방법을 배우고 있습니까?
네.
고기를 잡아줘야지.
<laughs> 네. <laughs>
<laughs> 고기를 잡아다 드리는 책입니다. 예, 이 책 읽으시면, 이 책 읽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은 바로 이제 크게 이제 부자 되실 수 있는 이제 뭐 그런 것까지 같이 이제 기본적으로 꼭 알아야 될 이제 2차 전지의 그 기술적인 내용, 그 다음에 이제 한국 배터리의 위상, 역사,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이제 어떤 주식에 투자해야지 돈 버는지, 어떤 방식으로 투자해야지 이제 돈이 되는지까지 이제 이 한 책에 다 담긴 거니까요.
와. 와.
베스트셀러가 사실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베스트셀러 되는 거는 당연하고, 제가 이제 이 책 쓴 목적 자체가 이제 베스트셀러 써서 돈 많이 벌어봐야지라고 쓴 건 아니고요.
네.
대한민국의 역사를 바꾸기 위해서 썼습니다. 이 책이 나와서 이제 베스트셀러가 되면은 대한민국 역사가 바뀔 겁니다. 지금 이제 여의도라든지 이런 쪽에서 그리고 뭐 대형 프로 같은 쪽에서 이제 자신들의 이해관계나 아니면은 이제 무지에 의해 갖고 대한민국의 2차 전지 산업을 계속 이제 깔아뭉개고, 그 상대편에 있는 이제 중국의 2차 전지 산업이나 그 다음에 이제 테슬라나 이런 쪽으로 이제 그 의도적으로, 의도적이든 무지에서든 하여튼 이제 되게 좀 추켜 세우고 펌핑하는 이런 일들이 이제 지난 한 1, 2년 동안 계속 되풀이 되어 왔었는데, 이 책이 나와서 베스트셀러가 되면 앞으로 그런 일은 좀 어려울 겁니다.
네.
향후 3년 새로운 부의 시장에서 승자가 되는 법, 대한민국의 지형도를 바꿀 것이다.
예. 예.
그러면 왜 그렇게 좀 오해를 하는 것 같으신가요?
사심과 편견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경제적인 이해관계가 있고, 그 다음에 플러스해서 이제 무지의 소치가 있는 거죠.
음.
이제 이 책에 보면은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은 이제 소위 마락부수가 기의 천목자야라는 이제 중국의 옛 얘기를 제가 소개를 해놨는데, 보면은 그 귀의 천목이라는 얘기는 뭐냐면은 이제 멀리서 전해 들려오는 이제 소문 같은 거는 되게 좀 귀하게 느껴지고, 눈앞에 보이는 것들은 되게 하찮게 여긴다는 거예요.
네. 네. 음. 아.
그러니까 이제 어떤 거냐면은 멀리서 이제 얼핏 소문으로 들은 CATL의 이제 뭐 1000km 가는 배터리라든지 뭐 나트륨 배터리라든지 이런 것들은 되게 이제 수준이 높은 대단한 기술인 것처럼 이제 생각이 되고, 그 다음에 테슬라가 하고 있는 이제 4680 배터리 뭐 이런 게 이제 뭐 배터리 지형을 바꿀 것 같고, 같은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사실은 공부가 되게 부족해서 그런 얘기를 한다는 거죠.
어. 어.
그래서 자기들이 무식하기 때문에 그냥 대충 들은 얘기를 내가 들었으니까 이 얘기를 전달하면은 내가 되게 유식해 보이고 사람들이 그거를 이제 그대로 믿겠지라고 생각해서 그동안 쭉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왔는데, 실제로는 이 바로 눈앞에 있는 한국의 배터리의 경쟁력, 기술력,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의 전망, 이런 것들이 뭐 CATL라든지 테슬라라든지 이런 애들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우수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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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그런지 그 이유를 제가 자세하게 설명해 놓은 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약간 그 사대주의 같은 건가요? 그 보면은 미국, 뭐 일본, 중국 이러면은 벌써 좀 접고 들어가는 데 있는데 저도 예전에 초중고 이렇게 다니면서 항상 그 일본 게 좋다고 그러고 막 미국 게 좋다고 했는데 결국에는 우리나라 경제력이 엄청 크게 성장했더라고요.
예. <laughs> 예. <laughs> 예. 예.
제가 성인이 돼서 보니까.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사대주의라기보다는 뭐 사대주의라고도 할 수 있고, 제가 봤을 때는 역전근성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이게 보면 자기에 대한 이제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대개의 경우에 이제 극단적으로 두 가지 형태를 띠게 되는데, 자기를 되게 비하를 하든지 아니면은 자기를 이제 객관적인 위치 이상으로 되게 이제 띄우는 좀 그런 이제 습성을 갖게 되거든요.
어. 네. 음. 네.
그러니까 흔히 얘기하는 국본과 국가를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음.
지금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보면은 옛날에 일제 식민지 시대가 있었기 때문에 좀 이제 그런 영향으로 인해 갖고 국본과 국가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좀 이제 그런 일이 좀 많이 있는 것 같고, 이 배터리 관련해 갖고는 이제 그런 이제 국가적인 그런 것들이 이제 많이 팽배해 있고 그런 형태로 얘기하면은 자신은 되게 객관적이고 쿨하고 나이스해 보이고 좀 배운 사람 같이 느껴지는 이제 그런 맥락인 거예요.
음. 어. 예.
그게 이제 그렇게 되는 게 결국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배움이 부족해서 그렇다는 겁니다.
음.
그 배움이 부족한 사람들이 마치 자기가 전문가인 양 돌아다니면서 이제 방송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개인 투자자들한테 잘못된 정보를 막 여과 없이 막 전달하면서 이제 잘난 척하고 그걸로 이제 자기가 개인적인 뭐 부를 획득하고 이제 명예를 얻고 막 이런 형태가 이제 그동안 1, 2년 동안 계속 지속이 됐었는데 이 책이 출간되고 베스트셀러가 되면 그런 일들은 앞으로 되게 힘들어질 겁니다.
음. 네. 네. 아, 네. 그러면요, 이사님, 그 좀 자료와 팩트로 한번 이 한국 2차 전지 기업들의 위상이 괜찮은지 그런 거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요거 책 설명 좀 잠깐 드리고, 예, 말씀 나온 김에 이제 표지는 이렇게 돼 있고요.
네, 좋습니다.
지금 이제 예약 판매 중인데 이제 경제 경영 서적 부분에서 예스24 기준으로 해서 이제 33위까지 올라와 있고요. 이게 아직 20일 정도에 2월 20일 날 이제 판매가 시작되는 거니까 사람들이 참 이 성격이 급하구나 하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와. 네. 어떻게 알고 이렇게 구매를 하셨나요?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이에요.
<laughs>
<laughs> 하여튼 뭐 미리미리 사주셔갖고 이제 저는 별로 감사하지 않은데 이제 출판사 쪽에서는 되게 감사하고 있으니까 제 이제 출판사 대표님이 감사하다는 말씀을 제가 이제 대신 전달드리고요.
네. 네. <laughs>
<laughs> 오늘 아침에 보니까 그 예스24에 이제 베스트셀러 뭐 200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음.
거기에 199인가 이제 처음으로 이제 올라와 있더라고요.
와.
이제 앞으로 계속 뭐 이 책이 베스트셀러 되는 거는 뭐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고, 예, 뭐 그렇습니다. 내용을 잠깐 좀 목차를 좀 설명드리면, 첫 번째 이제 챕터에서 전기차인 배터리 이것만 알아도 반은 먹고 들어간다 해서, 이게 이제 보통 보면은 항상 그 잘 모르는 사람들이 자질구레한 것들까지 다 설명을 해요.
음.
그러니까 배터리 하면 기본적으로 4대 소재가 있다. 양극재, 음극재, 전해액, 분리막 해서 양극재 한참 소개하고 전해액 한참 소개하고 분리막 소개하고 뭐 그다음에 그 이제 아는 게 적으니까 자기가 알고 있는 거는 다 얘기를 해야 직성이 풀리거든요. 근데 이제 이 책은 전혀 그렇지 않고 제일 핵심적인 기술적인 분야, 에너지 밀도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이제 에너지 밀도, 그 다음에 에너지 밀도하고 연결돼서 에너지 밀도를 결정하는 부분이 이제 양극재이기 때문에 양극재한테 대한 설명이 들어가 있고, 나머지 이제 음극재나 전해액이나 분리막이나 기타 자질구레한 것들은 여기 내용은 전혀 없어요.
네.
예.
어. 네.
핵심만 딱 발라갖고 이제 설명드리는 이제 이른바 일타 강사적인, 예, 시험에 딱 나올 것만 말씀드리는 이제 좀 <laughs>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챕터는 이제 결국은 이 모든 것들이 역사를 제대로 이해를 해야 이 산업을 제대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와, 네. 어. 네. <laughs> 음.
그래서 이제 대한민국의 지금 K 배터리가 이만큼 올라오기까지 이제 제가 봐서 큰 4명의 거인이 계신데, 이제 LG 구본무 회장님, 에코프로 이동식 회장님, 포스코 그룹 권오준 회장님, 현대차 정주영 회장님, 이렇게 이제 네 분이 한국 2차 전지 산업 발전을 위해 가지고 이제 어떤 식으로 좀 기여를 하셨는지 이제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이 이제 챕터 2에 담겨 있고요.
어. 음.
그 다음에 이제 한국 배터리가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 top이고 이제 중국 애들은 우리 발끝도 못 쫓아온다 하는 얘기가 이제 세 번째 챕터에 들어가 있고요.
어.
이제 하이니켈 양극재 기술, 폼 팩터 기술, 그 다음에 화재 안정성 기술이 들어가 있고, 이 세 가지가 이제 총 집결되어 있는 게 사실은 GM, LG 연합이 하고 있는 이제 얼티움 플랫폼이에요. 이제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네 번째로 이제 그런 얘기 또 많이 하잖아요.
네.
한국의 배터리 산업이 되게 이제 좋고 이제 전망이 밝은 건 인정을 하는데 결국 중국이 자원을 안 주면 이제 안 되는 거 아니냐.
음. 네.
그러니까 한국 배터리 팔고 중국 배터리 사라.
음.
이런 식의 이제 몰지각한 매국노적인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 그렇게 가면 안 될 거 아닙니까?
<laughs> 네. 네.
그죠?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하나 갖고 있는 아킬레스건이 결국은 자원 문제예요.
네.
그래서 그 자원 문제를 이제 우리가 머리를 맞대고 우리 국민들이 우시아시아에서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형태의 지금 생각을 가져야 되는지, 어떤 형태의 그런 이제 좀 뭐랄까 여론이 형성돼야 되는지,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얘기를 제가 이제 챕터 4에 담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배터리에 관련돼서 이제 흔하게 가지시는 오해들, 이제 뭐 4680 게임 체인저라든지 CATL이 최고 배터리 회사라든지 뭐 cell to pack, 배터리 swap, 나트륨 배터리, 기름 배터리 뭐 이런 얘기들.
음. 대륙 특유의 허풍.
예.
<laughs> 네.
<laughs> 요거 한번 쭉 보시면 이런 쓸데없는 얘기하는 애들한테 야, 병신 같은 소리 하지 마라.
어. 네. <laughs>
K 배터리 레볼루션 내가 읽고 왔다.
네.
이렇게 이제 다 얘기해 줄 수 있을 겁니다.
네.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 결국은 이제 이게 돈을 버는 거에 관련된 얘기예요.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고기를 잡아서 드리려고 이제 K 배터리 주식 3년에 이제 10배 오를 수 있다.
음. 네.
왜 오를 수 있는지 이제 그 이유에 대한 얘기고요.
와.
다음 일곱 번째가 종목을 딱 찍어봤죠. 항상 이제 말씀드리는 8종목에 대한 조금 더 구체적인 얘기가 여기 이제 담겨 있고요.
음.
그래서 이 책을 관통하는 핵심 주제는 사심과 편견에 관련된 얘기예요. 사심과 편견 없이 세상을 들여다보면 그게 당연히 제대로 보일 텐데, 사심이 있고 편견에 빠져 있어서 지금 현실을 제대로 못 보고 있다 하는 이제 그 내용이 이 책의 이제 핵심 주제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목차를 이렇게 설명해 주셨는데 정말 하나하나가 너무 궁금하고요.
예. 예.
진짜 꼭 읽어봐야겠다.
<laughs> 예, 예.
그래서 내 안에 들어있는 사심과 편견을 빨리 깨부셔야겠다.
예, 예, 예.
이런 생각이 물씬 들게 하는데요.
예.
그러면 하나하나 좀 언급해 주신 부분을 조금 들어가서 여쭤보겠습니다.
예.
아까 중국 기업들이 발끝도 못 쫓아온다 이런 표현을 써주셨는데 2차 전지 관련 K기업 가운데 좀 독보적인 기업들 좀 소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여기 이제 8개 있는 회사들이 이제 다 독보적인 회사고요. LG에너지솔루션, SK이노베이션, 뭐 삼성 SDI도 독보적이죠.
네.
사실은 이제 요거는 뭐랄까 이 회사의 좋고 나쁨에다가 플러스해서 이제 현재 고평가 저평가를 같이 봐야 되는 거니까요. 이제 돈이 돼야 되니까 이제 그런 측면에서 보면 SDI가 나쁘다는 얘기는 아니고 SDI도 이제 훌륭한 회사이긴 한데 SDI보다는 이제 SK이노베이션이 훨씬 이제 돈을 벌기에는 더 좋은 주식이다.
네. 맞아요.
이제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거는 이제 양극재 쪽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에코프로비엠, LG화학, 포스코케미칼만 제가 넣어놓고 L&F는 빼놨는데, 그게 이제 투자적 관점에서 이제 향후 수익률 측면에서 이 세 개 회사보다는 좀 못할 것 같다. 이제 그런 느낌이지 L&F가 나쁜 회사라는 뜻은 아닙니다. 이제 그렇고, 그 다음에 나노신소재를 좀 유심히 보셔야 될 필요가 있고, 에코프로, 포스코홀딩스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이 이렇게 벌려놓으면 하나도 제대로 파악이 사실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일타 강사들이 핵심을 딱 찍어갖고 요번 수능에는 이거는 반드시 나온다.
네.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찍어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그런 느낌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앞에 보면은 이게 K배터리 주식 3년에 10배 오를 수 있다.
예. 예, 예.
여기에 있는 기업들도 그런 가능성을.
요 10개 있는, 요 8개 있는 회사들이 평균적으로 앞으로 3, 4년 뒤에 10배가 오를 주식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와.
예.
와.
그게 그냥 한 얘기가 아니고요.
네.
제가 이제 여의도 생활 30년의 이 연륜과 이제 노하우가 총 집결돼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니까 그냥 하는 얘기는 아닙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이 책에도 제가 분명히 적어놨지만 사실은 이제 대충 얘기하고 이거 주식 좋아요 올라가 얘기하고 이제 뭐 오르면 나중에 나와갖고 봤지 내가 올라간다 했지 하고 떨어지면 입 싹 닫고 <laughs> 야, 네가 올라간다 해서 사가지고 떨어졌는데 반토막 났는데 어떡할 거냐 댓글 달면 댓글 삭제하고 이런 <laughs> 사람들이 있거든요.
와. 네.
<laughs> 그거는 조금 좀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제 사실은 뭐 이걸 사갖고 수익이 안 나면 제가 이제 일일이 찾아다니면서 이제 사실 다 물어드리면 제일 좋겠지만 이제 그럴 수는 없는 노릇이고, 다만 이제 이 책에도 제가 적어놨지만 여러분들하고 한 배는 같이 타야 되겠다 하는 거는 이제 제가 말씀드렸고, 실제로 이제 8종목 중에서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게 에코프로, 포스코홀딩스, 에코프로비엠, 포스코케미칼, 나노신소재, 그 다음에 이제 GM을 하나 더 갖고 있거든요.
네. 네. 음. 네.
총 6종목을 제가 갖고 있고요. 그 6종목은 여기 책에 나온 대로 3년이 경과하는 시점인 2025년 12월 31일까지는 단 한 주도 안 팔겠다 하는 제가 이제 약속은 제가 드렸거든요.
음. 와, 네.
이제 그래서 잘 되면 같이 잘 되는 거고, 예, 안 되면 같이 망하는 거니까.
어. 어.
<laughs> 예.
<laughs>
그 돈은 못 물어드리지만 고통은 제가 이제 같이 나누겠다.
어. 어.
이제 잘못됐을 경우에 이제 그런 약속은 제가 이제 그 책에도 이제 적어놨으니까요.
와. 예.
예.
아, 그만큼 또 연구하시면서 확신도 갖게 되시는 거고.
예. 예, 예, 예.
아, 근데 또 부담감도 상당하실 것 같은데요. 괜찮으신가요?
부담감 안 가집니다.
어.
예, 예. 저는 이거는 뭐 99%, 99.9% 확신하고 말씀드립니다.
음. 어.